인공지능 바둑 시대 이전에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다가 인공지능 바둑 시대에는 이제 보편화된 정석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진행이 돼서 젖힐 때 요 귀를 젖혀놓고 끊는 수입니다. 요 수는 사실은 이제 주변 상황에 따라서 축머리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변화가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기본적인 원리, 왜 여기를 끊는 수가 등장했는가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맨 처음에 등장한 수는 그냥 이렇게 젖히는 수였어요. 여기서 당연히 흑이 이걸 단수치고 잡는 거는 안 됩니다. 요거 귀를 하나 젖혀 놓은 것 때문에 단수치고 이 귀가 다 떨어지죠, 흑돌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는 흑이 둘 수가 없어요. 그러면 흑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여기를 단수 쳤을 때는 여기를 잇는 건데, 요거는 요렇게 단수 쳐서 요 한 점이 축으로 잡힙니다. 이 축으로 잡히는 이 모양이 굉장히 흑의 손해가 커요. 자, 이렇게 되면은 귀의 흑은 집은 몇 집이 났나요? 5집, 6집, 7집, 8집, 10집이 났는데 백의 바깥 세력이 10집보다 훨씬 큽니다. 그래서 요거는 백이 좋고요. 그래서 애초에 흑이 단수를 친다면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는 나쁜 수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절대로 두시면 안 돼요. 요거는 나쁜 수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그래서 그냥 잡는 수가 처음에는 많이 나왔는데 이 그냥 잡을 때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흑이 여기를 단수 쳐도 똑같이 되긴 되죠. 그리고 이거를 잡을 때 이제는 이렇게 단수를 치고 잡는 수도 돼요. 이렇게 백이 단수를 쳐주면. 왜냐하면 이때는 이렇게 단수 치고 이게 잡는 게 안 됩니다. 요 교환이 되어 있어서 물론 이렇게 두면 패맛이 남죠. 근데 이 패는 흑이 당장 도도 패고 이렇게 도도 이렇게 먹여쳐서 패고, 흑이 손을 빼고 다른 곳을 이렇게 둬도 그래도 패입니다. 백이 이렇게 둬도 그 다음에 여기를 뭐 이렇게 들어간다든가 여기를 먹여친다든가 해도 패요. 여기를 이제 들어가서 패면 2단패, 이쪽으로 들어가면 단패. 그럼 패가 남는데 이거는 흑이 먼저 손을 한번 빼고 큰 데를 두기 때문에 흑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건 누가 잘못 둔 거죠? 백이 잘못 둔 겁니다. 백이 여기에서 이 단수를 쳤을 때 이렇게 같이 단수를 친 수가 손 따라둔 실수예요. 여기에서 백은 이 단수를 치거나 이렇게 단수 쳐서 한 점을 잡거나 아니면 이렇게 지키는 게 정수입니다. 또는 뭐 이렇게 있는 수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두는 게 정수인데, 그러면 흑은 여기를 빠진다든가 딴다든가 여러 가지 수가 있는데 어떻게 두더라도 백이 약간 좋습니다. 약간 좋기 때문에 프로들은 그런 거 민감하게 생각한다 그랬죠. 그 약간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흑은 정수가 요거를 하나 먼저 단수를 쳐놓고 그리고 이을 때 이렇게 잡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백은 이 단수까지 쳐놓고 이렇게 축이 안 됩니다. 여기를 이렇게 한 칸 뛴다든가 이런 모양이 되는 건데, 이때 그게 싫으면 백이 요거를 하나 끊어 놓는 게 있습니다. 요 끊어 놓으면 이걸 받아주면요, 요걸 단수 치고 딸 때 이렇게 단수 치는 게 거의 가능하다고 봐야 돼요. 이렇게 돼서 물론 이제 이렇게 되면 빈축은 아니에요. 이렇게 단수 치고 탈출이 되죠. 이렇게 되면은 탈출이 됩니다. 이렇게 탈출이 되는데 과연 이거를 뭐 여기를 잇고 있자니 이게 잡히는 게 있고, 또 여기에서 이거를 따면 이제 이쪽을 빵 따냄을 하는 게 있어서 흑이 괜찮은데 백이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요. 지금 당장 그런 모양이 있다는 것 뿐이고, 이거 움직이면 그냥 이쪽을 딴다든가 여기를 지켜놓는다든가 하고 이걸 이 두 점을 곰마로 내버려두면 되는 겁니다. 하여간 이런 복잡한 변화들, 이런 속사정이 있는 상황에서 인공지능 알파고 마스터 버전이라고 하나요? 그 커제 구단하고 대결을 펼쳤던 그 버전하고 커제하고의 그 대결 3번기에서 나왔던 정석이 이런 식으로 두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두는 이 변화에 앞서서 백은 꼭 이렇게 2단 젖히는 거 말고도 다른 수가 등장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여기를 끊는 수입니다. 자, 이 끊는 수에 의해서 요 먼저 끊어두는 거로 인해서 여러 가지 변화가 생겨서 이제 여기를 잡아주면 이걸 단수치고 요 단수를 치고 이 한 점을 단수치면은 이렇게 단수치고 아까처럼 이렇게 되는 거 할 때 요 교환이 미리 돼 있다는 거. 요게 백의 자랑이고요. 그래서 아까는 백이 빨리 이걸 단수칠 때 흑이 이쪽을 오른쪽을 두고 백이 밀고 들어가는 선수하는 그런 정석도 있습니다만 그런 거는 다 백이 약간 손해예요. 그래서 먼저 끊는 수가 등장한 거고, 여기에서 백은 이 단수를 치는 수와 이렇게 한 칸 뛰는 수 두 가지 다 있다. 다 이제 하나의 선택, 본인이 선택해서 둘 수 있는 겁니다. 다음에 흑도 요돌이 움직이는 게 있고 뭐 손 빼고 다른 데에 두는 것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다 있고요. 요렇게 된 거는 백이 아주 살짝 기분이 약간 좋은 정도, 뭐 유리하다고 할 수는 없고요. 기분만 좋은 정도의 진행들이 이런 진행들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게 이제 백이 끄는 수가 이걸 잡아달라는 건데 그게 싫어서 등장한 수가 흑의 이수입니다. 이수는 이걸 단수를 치면 그냥 따겠다는 거고요. 여길 두고 이거를 치는 거는 뭐 원위치 됐죠. 원위치 됐습니다만 그렇게 되는 것보다 여기를 끊을 때 백이 이렇게 또 돌리는 수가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형태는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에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 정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 형태 많이 두셨고 많이 구경을 해보셨을 텐데, 그런 데에는 요거 하나 백이 끊어놓는 거에 대한 타이밍과 그 의미, 요런 거를 같이 한번 알아보자라는 측면에서 말씀드린 거고, 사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그런 속사정은 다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두고 늘어서 싸우는 거는 이렇게 뛰었을 때 요 아래쪽에 흑돌이 아직 못 살아 있잖아요. 물론 이렇게 둔다든가 또는 뭐 한 칸 뛴다든가 그러면 살겠지만 이상해지기 때문에 흑은 그걸 움직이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 아래쪽 날일자로 두는 거고, 백은 이 단수가 축이 된다면은 즉 이 돌이 이쪽 소목이라든가 이렇게 있어서 축이 된다면 단수 쳐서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정석이라고는 해도 백이 약간 유리해요. 그러니까 정석이 아니게 되는 거죠. 백이 유리하니까. 근데 지금은 축이 안 좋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둘 수밖에 없고, 다음 흑이 이 자리까지 주는 게 요게 정석입니다. 요 정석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정석이 나오게 된 배경, 원인 그런 거를 갖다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요걸 말씀드린 거고, 사실 이것도 백이 충분히 좋았을 때 변화되는 수도 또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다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언제 한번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정석 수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공부를 해보고 오늘 영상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화점에 3, 3으로 들어왔을 때 여기 맞고 이렇게 돼서 석점머리 두들기고 젖혀올 때 늘어주는 게 아니라 귀를 젖히고 이 위쪽을 끊는 겁니다. 이 위쪽을 끊는 거예요. 요거 착각해서 아래쪽으로 끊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백이 손해예요. 아래쪽 끊으시면 안 되고요. 이 위쪽을 끊으시는 거고, 그때 흑이 이 한 점 반발해서 잡으면 돌려치고요. 이때는 이걸 잡는 게 정수입니다. 느는 수도 있습니다만 잡는 게 정수고, 단수를 치고 이을 때 흑은 이렇게 날일자, 백은 축머리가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날일자를 두고 여기까지가 쌍방 정석이다. 요 정석 탄생 배경과 어떻게 활용하는 건지 이런 공부를 같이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